이번 영상은 처음 삿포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을 위한 일정을 짜서 이미지 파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는 영상이에요. 일 일차 일정, 이 일차 일정, 삼 일차 일정 이렇게 짜보았고요. 여기서 대략 삼 박 사 일에서 사 박 오 일 일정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일 일차는 일 항과 이 항이 있습니다. 일 항은 오타루를 방문할 수 없는 십오 시 삼십구 분 이전에 공항열차를 탑승할 수 없는 경우와 그 전에 공항열차를 탑승해서 십육 시쯤에 오타루를 도착할 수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일정에 있는 징기스칸 이시다, 와규 쿠로사와 본점 등은 온라인으로 예약이 쉬운 집이면서 가볼만한 메리트가 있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삿포로의 징기스칸에 쓰이는 양고기가 북해도산 양고기를 쓰는 곳이 잘 없거든요. 이시다는 북해도산 양고기를 맛볼 수 있는 곳이고요. 와규 쿠로사와는 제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홋카이도에서 시라오이 규를 맛볼 수 있는 집이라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디저트집 파르테리아 미르는 정말 파르페를 눈까지 즐거울 수 있는 가게고요. 메냐 유키카제는 제 경험으로는 시내에서 가장 맛있는 미소라면 집이었어요. 어, 이 박 삼 일이라면 최대한 첫날 오타루를 가시는 것이 시간적 여유를 챙기는데 좋습니다. 나는 아기자기하고 이쁘고 그런 거 관심 없다 하시면 안 가도 되지만 대부분 관광지로서 코스 중 하나이기 때문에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부적인 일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사를 해보시면 방문할 수 있는 가게들이 나올 겁니다. 이 일차는 일 항과 이 다시 일 항, 이 다시 이 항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일 항은 비에이 투어를 갈 경우인데 이럴 경우 하루를 통으로 잡아먹는 일정이라서 그냥 버스 투어 다녀온 후에 식사와 디저트 정도 드시고 피곤하면 들어가서 쉬시고 아니면 한 잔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디저트 대신에 술을 드시러 가도 괜찮고요. 이 다시 일 항은 오타루를 가지 않는 코스입니다. 어, 오전 점심시간까지는 갔고 오후에 오타루를 가냐 안 가냐로 스케줄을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 박 사 일이라면 이 일차의 일 항과 이 다시 일 항, 이 다시 이 항 중에 하나를 가시면 삼 박 사 일 코스도 나오고요. 사 박 오 일이라면 하루는 비에이 투어를 다녀오고 하루는 오전에 좀 쉬었다가 점심 식사를 하고 바로 오타루로 가서 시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혹시 축제 기간이 겹친다면은 그냥 삿포로에 있으면서 축제를 즐겨도 됩니다. 밀크무라라는 아이스크림 바는 아이스크림과 리큐르 세 잔을 주는데 아이스크림에 위스키나 각종 리큐르를 타서 먹는 집이에요. 분위기도 독특하고 맛도 있어서 뭐 저는 가기 좋은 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리이코는 분위기가 좋은 카페인데 사실 커피가 좀 쓴 편이라서 맛있는 집은 아니거든요. 어, 라떼로 드시면 좀 낫다고 합니다. 대신에 분위기 하나는 정말 그냥 끝내주는 집이기 때문에 뭐 약간 사진 찍거나 이렇게 시간을 보내기 되게 좋은 집이니까 이 코스로 가면은 많이 걸었기 때문에 좀 피곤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라떼 한 잔 드시면서 앉아서 좀 쉬었다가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소노 카즈오라는 라면집은 블랙 라면이라고 하는 라면집인데요. 어, 미소라면에 춘장을 푼 느낌으로 만드는 독특하고 개성 있는 라면집입니다. 맛도 있으면서 개성이 강해서 한 번쯤 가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삼 일차도 일 항과 이 항 두 가지입니다. 일 항은 비행기 시간이 빠른 비행기일 경우에 간단히 아침에 공항 온천에서 활주로가 보이는 노천 온천에 가셔서 온천을 즐기고 가시면 되고요. 공항 온천은 가보시면 생각보다 정말 괜찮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다만 쇼핑을 좋아하신다면 국내선 상점가 쪽을 돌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오후 늦은 비행기라면 오타루를 들리시지 않았다면 오전에 오타루를 들렀다가 공항으로 가셔도 좋고요. 홋카이도 대학과 스프카레를 먹고 넘어가도 시간상 괜찮으실 거예요. 조식으로 니조 시장에서 아침 식사를 한번 추천드리는데 보통 카이센동을 많이 드신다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카이센동을 추천하지는 않지만 짧은 여행 기간 안에 아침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해보는 게 좋은 여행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침에 시간이 좀 아까우신 분들은 가셔서 한 그릇 드셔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렇게 크게 보고 진행하면 일정 짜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세부적인 내용은 다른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검색을 통해서 좀 찾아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해당 일정은 글의 정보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서 다운받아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다른 코스로 이런 것 만들어 가지고 한번 올려볼 생각이라서 관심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